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신앙의 영감을 더하는 가톨릭 소통광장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바로 성 판티노 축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느님과의 만남을 위해 살았던 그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알아볼까요? 판티노 성인은 이탈리아 남부 칼라브리아에 있는 성 메르쿠리우스 수도원의 원장이었습니다. 그는 수도원을 떠나라는 하느님의 신비한 음성을 듣고 그 명에 따라 오직 하느님만을 온전히 섬기며 이곳저곳을 방황하고 노숙하면서 나무 열매와 풀로 연명하며 살았습니다. 홀로 지내며 판티노 성인은 오로지 기도와 극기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엄격하게 다스리며 끊임없이 하느님을 찾았습니다. 그의 삶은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하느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이는 철저하게 봉헌된 삶이었습니다. 비록 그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았지만 그의 깊은 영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지혜를 얻기 위해 그를 찾아왔습니다. 판티노 성인은 그들에게 영적인 조언을 해주었고 그의 존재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판티노 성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지혜가 세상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하느님 안에서 찾아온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의 고요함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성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